안녕하세요. 오늘 조윤미의 소비자 세상에서는 생활방사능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생활용품에서 라돈이 기준치를 초과해서 검출돼서 나와가지고요. 어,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수거 명령을 내렸습니다. 지난해에 침대 매트리스에서 그 라돈이 기준치 초과해서 나와가지고 뭐 난리가 났었잖아요. 현재 뭐 수거도 하고 소비자 피해에 대한 소송도 진행 중인데 또다시 이번에 이, 이 라돈이 또 검출이 돼서 또 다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원자력위원회에서 수거 명령을 한 기업은 총 여덟 개인데요. 여덟 개 업체를 제가 지금부터 불러드릴게요. 한국수매교육연구협회, 에이치비에스 라이프, 네가보 메디텍, 그리고 누가 헬스케어, 버즈, 디디엠, 어싱 플러스, 그리고 강실장 컴퍼니, 이렇게 여덟 개 회사의 제품입니다. 종류도 굉장히 다양해서 여성 속옷에서부터 베개, 또 이불, 뭐 이런 생활용품에서 라돈이 검출이 된 건데요. 자, 그중에 이제 몇몇 회사 제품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디디엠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부터 십구 년까지 판매한 여성 속옷 한 종에서 그 라돈이 검출이 되는데, 보통 여성 속옷은 이제 인체에 굉장히 밀착해서 입기 때문에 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에서 매일 열일곱 시간 정도를 입었을 때 노출되는 양이 일 점 일팔에서 일 점 오사 정도 밀리시버트입니다. 단위는. 네, 그 정도 나오는 걸로 돼서 기준치 일 밀리시버트를 초과한 것으로 그렇게 어, 지적이 됐고요. 자, 에이치비에스 라이프에서는 이천십삼 년부터 십칠 년까지 판매한 베개 한 종에서 어, 검출이 됐는데요. 평균적으로 칠 점 삼구 밀리시버트 정도가 어, 검출되는 것으로 나타났으니까 굉장히 수치가 사실 높습니다. 이번에 나온 여덟 개 회사 중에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한 것은 한국수매교육협회인데 이천십칠 년부터 십구 년 오월까지 판매한 패드 일종에서 나왔는데 아마 이게 황포, 황토를 도포한 것 같아요. 황토를 도포하면서 라돈이 검출되는 어, 모나자이트가 먼저 많이 들어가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는데 십오 점 이사에서 이십구 점 칠사 밀리시버트까지 나왔으니까 기준치를 엄청나게 많이 초과한 그런 상태로 지금 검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해당 제품에 대해서는 수거 명령이 좀 내려졌고요. 근데 수거 명령이 내려진 것하고 그 제품을 사용하면서 소비자가 입은 피해에 대한 배상을 하는 것은 완전히 별개입니다. 일단 제품은 수거를 하게 되고요. 소비자가 입은 피해라든가 이에 대한 보상은 또 별도의 조-, 절차를 음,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는 어, 전화번호를 개설을 해서 어떤 의료적인 상담 또는 피해 사실에 대한 상담을 소비자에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입은 정신적 피해 뭐 이런 부분은 소비자원이라든가 뭐 이런 데서 별도로 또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또 하나 굉장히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인데, 지난해 그 침대 매트리스 같은 경우에도 제품은 다 수거를 해갖고 갔는데, 첫 번째는 그걸 폐기할 수 있는 법적인 조항이 아직 그 구비가 돼 있지 않은 문제가 있고요. 또 하나는 그 매트리스 쓰다가 자기가 쓰던 거 돈 주고 샀는데 가져갔단 말이죠. 그러면은 새 매트리스를 받거나 하면은 그걸로 끝이냐 이거죠. 그래서 혹시 발생했을 수 있는 그 건강상의 문제라든가 또는 제품을 다시 수거하고 하면서 겪은 소비자들의 피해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의 소송 절차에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민사적인 소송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어, 그 문제가 지금 해결이 안 돼서 계속 지금도 소비자들이 여전히 연장된 피해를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제품을 사용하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 소비자 피해를 어떻게 보상하고 배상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여러 영역에서 정비가 대대적으로 돼야 되는 상황에 있습니다. 하여튼 라돈 얘기하면서 조금 다른 얘기를 하게 됐는데요. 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여기서 라돈이 도대체 뭔데 이렇게 수거를 해가야 되느냐라고 이제 어, 생각하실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라돈은 기본적으로 기체이고요. 무미, 무취, 무색입니다. 그래서 그게 발생이 된다 하더라도 소비자들이 뭐 냄새를 맡거나 색깔이 변하거나 이래서 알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전혀 미리 예측하고 어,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이죠. 그러면 라돈은 왜 나오느냐? 기본적으로 그 토양이나 어, 암석에는 방사성 물질이 자연적으로 존재를 해요. 근데 거기에 존재하는 방사성 물질이 우리가 잘 아는 우라늄 또는 토륨 이런 것들이 토양에 기본적으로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져다가 어, 가공을 해서 제품에 도포를 하게 되면 어, 여기서 이제 라돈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 라돈이 결국은 제품에 남아있으면서 지속적으로 우라늄과 토륨이 붕괴를 하면서 방사성 물질을 계속적으로 기체화된 방사성 물질을 공기 중에 내보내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런 방사성 물질에 대해서 제품별로 관리 체계나 기준치를 갖고 있는 나라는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없고, 이게 이제 공기 중에 방출됐을 때 그 실내 공기 질 관리에서 라돈이 어느 정도 검출되면은 뭐 그런 정도의 기준에서는 괜찮다라고 보는 가이드라인 정도가 현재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이 가이드라인이 바로 일 밀리시버트인데요. 이 밀리시버트라는 단위는 뭐냐면 인체에 라돈이라는 기체가 들어갔을 때, 방사성 물질이 인체에 들어갔을 때 흡수되는 양을 계산식에 의해서 계산해서 그것이 인체에 어느 정도가 흡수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측정하는 단위가 밀리시버트예요. 그래서 그 기준을 일 밀리시버트로 지금 권고를 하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품별로 침대는 몇이어야 되고 뭐, 뭐는 몇이어야 되고 이렇게 제품별로 되어 있지는 않고 그냥 공기 중에, 실내 공기 중에 평균적으로 일 밀리시버트 정도 이하여야 안전하다라고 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호흡을 통해서 라돈이 사람 몸에 들어오게 되면 이게 붕괴를 해요. 그 폐포나 이런데 어, 기관지 이런데 달라붙어 있으면서 붕괴를 하면서 방사능 물질을 계속적으로 방출하게 되고 사람의 세포들을 손상시키게 되죠.
그러면서 폐암을 유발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연구 결과를 보니까 일 년에 발생하는 전체 폐암 환자, 전체 폐암 환자 중에 십 퍼센트 정도가 라돈 때문이다. 이렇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그런 구체적인 데이터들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실내 공기질에서의 라돈의 어, 양을 전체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모나자이트라는 얘기를 자꾸 많이 해요. 모나자이트. 그 모나자이트는 도대체 뭐냐? 아까 토양이라든가 광물질에서 어, 우라늄과 토륨이 있고 그것이 반응하면서 라돈을 발생시킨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모나자이트라고 하는 것은 희토류의 그 광물질입니다. 그래서 이 희토류의 광물질에 기본적으로 우라늄과 토륨이 존재하게 되고요. 그것을 가공한 그 원료 물질을 우리가 모나자이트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모나자이트가 사실은 국내에서 굉장히 많은 특허를 받았어요. 왜냐하면은 모나자이트로 도포를 하게 되면 음이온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음이온이 몸의 건강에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 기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굉장히 많은 제품에 음이온 발생을 소비자에게 홍보하면서 모나자이트로 도포해서 음이온이 발생되는 제품들을 국내에서 출시해서 판매를 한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에 그 원자력 안전재단이 우리나라에서 유통되고 있는 제품들을 쭉 수거해서 생활주변 방사선 안전관리 사업이라는 걸 하고 보고서를 제출했는데, 여기에 보니까 모나자이트로 도포를 해서 음이온이 발생된다라고 제품을 판매한 그런 제품군이 백이 종이나 됐어요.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다양한 제품이 있습니다. 뭐 마사지 팩에서부터 뭐 안대, 베개, 그 다음에 목걸이 같은 장신구에도 네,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동안 음이온이 발생되면 왠지 뭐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광고하고 무슨 팔찌 같은 것도 팔고 뭐 이런 것들, 장갑도 음이온 발생한다고 팔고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보셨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발생되는 음이온이 결국은 모나자이트를 제품에, 섬유에, 장신구에 도포를 하고 거기서부터 발생되는 음이온을 가지고 기능성이 있는 것처럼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거기서 라돈이 발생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원료 물질을 아무 생활 제품에나 도포할 수 없도록 하는 법이 뒤늦게 이 사건 이후로 추가적으로 제정이 된 상태에 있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우리가 또 궁금해지는 게 하나 있는데요. 과연 일 밀리시버트가 어느 정도 위험한 거냐? 예, 그리고 뭐 지금 초과된 거 보면 십오, 십육 밀리시버트 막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 위험한 거냐 하는 어, 두려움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비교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밀리시버트가 어느 정도의 수치냐? 그 국제방사선 방호위원회가 권장하는 일 년 동안 평균 그 노출량 허용치, 노출 허용치가 바로 일 밀리시버트인데요. 엑스레이, 우리 이제 병원에 가면 엑스레이 촬영하잖아요. 엑스레이 촬영하면은 방사성 물질이 노출이 됩니다. 방사성이 노출이 되는데 그럴 때 노출되는 게 한 번 엑스레이 촬영에 노출되는 게 영 점 영일 밀리시버트.
그런데 씨티 같은 거 찍죠. 씨티, 엠알아이 같이 굉장히 고도의 방사능이 쏘여지는 그런 촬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한 번 촬영해서 일에서 이십 밀리시버트까지 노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자연 환경에, 또 전 지구의 자연 환경에는 평균적으로 자연 방사능이 이 점 사 밀리시버트 평균적으로 존재를 해요. 항상 이 점 사 정도는 어디나 좀씩 있다. 그리고 토양이라든가 이런 거의 특성에 따라서 그보다 더 높은 수치의 생활 방사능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 밀리시버트라고 하는 것은 자연 방사능이 항상 어느 곳에나 존재하기 때문에 그 외에 추가적으로 생활에서, 어, 추가되는 방사능이 일 밀리시버트 정도 이하로 관리되는 게 좋겠다. 실제로 우리에게 노출되는 것은 자연 방사능을 포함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거죠. 그래서 의료적 목적으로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가급적 방사능에 노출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국제방사선방어위원회의 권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절대적인 수치는 사실 아닙니다. 그리고 공간이 어디냐에 따라서 수치는 계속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원자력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결정적 영향이라고 하는 수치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 수치에 도달하지 않으면 절대적으로 그 질병이 발생되지 않는다. 그 수치를 훨씬 넘어서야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어떤 위해가 발생된다라고 하는 수치가 있는데요. 그 수치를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우리가 방사능 하면은 제일 이제 걱정을 많이 하는 게 방사능에 노출되면 백혈구 수가 떨어져요 라고 하는 이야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몸, 우리 사람 몸 안에 있는 백혈구 수치가 떨어지게 되는 증상이 나타나는데 그 백혈구 수치가 떨어지게 되는 방사능의 양이 오백 밀리시버트입니다. 결정적 영향을 미치는 수치가 오백 밀리시버트 정도를 지금 의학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골수에 이상이 생겨서 문제가 생기잖아요. 방사능 노출되면 골수에 이상이 생기게 되는데 이 골수에 영향을 주는 예, 수치가 천 밀리시버트 예, 기준 정도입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일상적으로 우리가 생활에서 뭐 여러 가지 환경적 요소를 고려했을 때 정말 이 정도 수치는 절대 넘으면 안 돼. 그 정도 넘으면 정말 질병이 생길 수가 있어. 정말 위험해 라고 이야기하는 기준을 보통 전문가들은 백 밀리시버트를 보고 있습니다. 백 밀리시버트. 그러니까 그보다 백분의 일이라고 하는 일 밀리시버트 수치를 권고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노출되는 이런 상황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백이라고 하는 아주 결정적 영향을 주는, 위해에 직접 영향을 주는 수치보다 훨씬 더 낮은 수치를 기준으로 잡아서 관리를 해야 백에 도달하는 일이 거의 극히 드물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권고가, 권고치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난번에 한번 제가 그 위해 평가라고 하는 부분에 이야기할 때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바로 결정적으로 질병을 일으킬 정도 수치, 절대적으로 도달하면 안 되는 그런 수치를 우리가 백으로 잡았을 때 기준치를 일로 했잖아요. 그럼 이 일에서 백 사이, 우리가 이것을 보통 안전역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일상적인 기준치는 일로 관리하지만 정말 위험을 일으키는 정도의 수치는 백 정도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아, 그럼 우리가 좀 노출되는 정도가 뭐 평균적으로 항상 자연방사능 이 점 사 정도 있고, 그리고 생활에서 이런저런 이유로 또 화분이 많거나 토양이 많거나 뭐 암석이 많거나 이런 데 가면 또 좀 더 수치가 올라갈 수 있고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그러나 절대적으로 질병을 일으킬 정도의 양에는 가지 말아야 되고, 그 양의 기준을 우리가 백 밀리시버트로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시면, 아, 일 밀리시버트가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수치구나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난해 그 라돈 침대에 문제가 발생하면서, 어, 생활주변 방사선 안전관리법이 올해 칠월부터 개정이 돼서 발효가 됐습니다. 어, 그전에는 이제 이렇게 자세하게 규정하고 있지 않았던 것들이 라돈 침대 사건을 계기로 해서 법이 훨씬 더 구체화된, 어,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칠월, 올해 칠월부터는 그 법이 적용되고 있는, 있는 겁니다. 그 내용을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면은요. 그 원료 물질, 아까 모나자이트 같은 원료 물질을 수입 판매하는 사람에게만 적용됐던 등록 제도가 그 원료 물질을 가지고 제품을 가공하는, 네, 가공하는 제조 수입업자한테까지 어, 신고를 하도록, 네, 등록을 하도록 그렇게 법이 확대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침대나 장신구 같이 신체에 밀착해서 사용되거나 또는 신체에 부착, 착용하는 제품에는 이런 모나자이트 같은 원료 물질을 사용할 수 없게 금지 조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사실 수치가 초과해서 나온 것들은 어, 그 전에 제조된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 법의 적용은 아직 안 되지만, 이후에 이 법이 발효된 이후에 제조된 제품에서 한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겨서 나오면 기준치를 설사 초과하지 않더라도 모나자이트 같은 원료물질을 사용했다 그러면은 법 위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원료물질을 수출입할 경우에도 반드시 신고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제품의 가공 제품의 제조 수출업자가 한 일 년에서 삼 년 단위의 원안위에 정기적으로 본인들이 어떤 제품들을 어떻게 사-, 하고 있고 안전기준을 어떻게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보고하도록, 예, 그렇게 어, 되어 있고, 아, 원안위가 가서 실제로 검사를 하도록 그렇게 규정이 새로 마련이 됐습니다. 그리고 처벌 수위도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등록을 위반한 경우, 예, 처벌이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서 징역형이 추가가 됐어요. 네, 그래서 법이 굉장히 강화됐다 이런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폐기 의무에 대한 얘기를 아까 드렸는데, 문제는 이 법이 생활방사선 안전관리법인데 이 제조업자의 수거 폐기 의무에 대해서는 이 법에서 규정하는 게 성격이 좀 맞지 않으면서 법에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지난해에 라돈 침대 매트리스 관련해서 만 개 이상의 매트리스가 지금 산적해, 수거해서 산적해 있는데 폐기를 못하고 있어요. 폐기할 수 있는 정확한 규정이 아직 마련되어 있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냥 쌓아놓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이게 방사성 물질이다라고 하면은 방사능을 폐기하는 시설에서 폐기를 해야 되는데 매트리스를 거기 가서 폐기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법을 좀 보완해야 되는 그런 과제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현재 원자력 의학원, 제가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천오백이십이 번에 이천삼백 번입니다. 일오일이에 이삼공공에서 제품과 관련한 상담 그리고 의료 관련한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생활방사능 노출이 좀 우려되시는 분들은 여기 전화하셔서 이런저런 상담 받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하나만 더 추가로 말씀드리면 라돈은 기체라고 말씀드렸죠. 무미, 무취, 무색입니다. 그래서 알 수가 없는데 이게 대부분 다 공기보다 무거워요. 그래서 밑에 깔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실 같은데, 네, 뭐, 어, 외국 같으면 와인 저장고 이런 데 있죠. 그런데 라돈이 이렇게 밑에 바닥에 쭉 깔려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라돈을 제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자연환기예요. 그래서 지하실은 보통 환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라돈이 축적이 돼도 이게 계속적으로 쌓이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공기청정기 막 들여놓고 하루 종일 문 닫아놓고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절대적으로 그거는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자연환기를 정기적으로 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런 라돈 같은 것들은 공기청정기를 통해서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침대가 있는 곳, 화분이 많은 곳, 뭐 거실 이런 데들은 정기적으로 계속 환기를 시켜주시고 설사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도 반드시 자연환기를 시킨 이후에 문을 닫고 다시 공기청정기를 틀어주는 이것을 생활 습관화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라돈은 이제 반감기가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환기만 적극적으로 시켜주시면 제품을 사용하는 동안 발생하는 미량의 방사능 물질에 대해서는 큰 건강상의 위해를 일으키지 않고 사용이 가능하니까 그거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조윤미의 소비자 세상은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